계란을 감이랑 같이 먹었을 때 당장 바로 토해내야 한다던데 정말인가요?
안녕하세요. 생활 속 유익한 건강 꿀팁을 전해드리는 건강주의보입니다. 알다가도 모르겠는 음식 궁합. 오늘은 전국민이 사랑하는 국민 음식, 계란과 맞지 않는 음식들을 소개하겠습니다. 평소에 우리가 아무런 의심조차 하지 못했던 의외의 것들이 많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식습관은 사람마다 다르지요. 어떤 사람들은 건강한 음식을 먹는 반면 어떤 다른 사람들은 정크푸드를 먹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계란을 건강한 주식이라고 생각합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은 계란을 얼마나 자주 드시나요? 저도 계란을 참 좋아하는데요. 실제로 전 세계 최고령자들이 자신의 장수 비결로 정기적인 계란 섭취를 꼽았는데요. 매일 계란을 하나에서 두 개 정도 꾸준히 섭취해보세요. 계란은 질 좋은 단백질뿐만 아니라 여러 영양소가 풍부하게 함유돼 있어 완전 식품이라고 부릅니다. 계란 한 알당 기준으로 열량은 72칼로리이고 단백질은 6g이나 들어있죠. 또한 인과 칼륨이나 칼슘과 철분, 비타민 A와 B와 D 성분이 들어있고 노른자에는 뇌 건강에 유익한 성분인 콜린이라는 성분도 있습니다. 계란은 우리 몸을 건강하게 유지시키는 고마운 음식이지만 특정 식품과 함께 먹었을 경우에는 건강에 치명적인 독이 된다고 합니다. 계란과 함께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 첫 번째, 녹차입니다. 계란을 먹은 후 입안이 텁텁하면 입을 개운하게 하기 위해 녹차나 홍차 같은 차를 곁들이곤 하는데요. 이는 건강에 무척 해롭다고 합니다. 녹차 잎에는 다량의 탄닌산이 있습니다. 계란을 먹고 녹차를 마시면 탄닌산이 단백질과 결합해 수렴성을 가진 단백질이 형성되고 장의 연동 운동을 느려지게 하면서 변비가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좋은 영양분의 흡수를 떨어뜨리고 유독물질과 발암물질의 인체 흡수 가능성은 높인다고 합니다. 계란을 먹었을 때는 최소 1시간이 지난 후에 차를 섭취해주세요. 계란과 함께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 두 번째, 시금치입니다. 시금치와 계란이 함께 들어있는 음식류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시금치의 수산 성분은 계란 노른자의 안에 있는 풍부한 철분과 반응하여 체내에서 녹지 않는 결합체를 만든다고 하는데요. 이는 몸속에서 철분의 흡수를 방해한다고 하니 조심해주세요. 계란과 함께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 세 번째, 감입니다. 계란을 섭취한 뒤 후식으로 감을 선택하면 정말 위험하다고 합니다. 이 두 가지 음식을 같이 먹거나 위장에서 함께 섞이게 되면 음식물 중독에 걸릴 위험이 있으며 두통이나 설사구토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다고 합니다. 심할 경우에는 급성 위장염과 폐결석까지 초래될 수 있다고 하니 절대 함께 먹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만약 이 두 가지 음식을 같이 먹은 지 1시간에서 2시간 이내라면 식염 20g을 준비한 후 그것을 끓인 물 200ml에 넣고 식힌 후 한 번에 마시고 토하는 방법을 선택하거나 생강즙을 진하게 타서 따뜻한 물에 복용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계란과 함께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 네 번째, 약입니다. 나이를 먹을수록 내가 먹어야 하는 약봉지도 함께 늘어나는 것 같은 건 기분 탓일까요? 그럴수록 우리는 건강에 더 신경을 써야 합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해서라도 말이죠. 빈속에 약을 먹는 것이 꺼려져서 간단하게나마 속을 채우는 용도로 계란을 선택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달걀은 단백질 성분이 매우 높기 때문에 위와 장에 부담을 주고 소화장애와 염증을 더욱 악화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몸에 염증이 발생했을 때는 계란을 먹고 난 후 약을 함께 먹으면 몸에 해롭습니다. 특히나 소화장애가 있거나 설사 등이 있는 경우에는 절대로 달걀을 먹으면 안 된다고 하니 기억해주세요. 계란과 함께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 다섯 번째, 콩국물과 두유입니다. 매일 아침마다 계란찜이나 계란 후라이를 정성스레 요리하시나요? 어린아이들이 좋아하는 음식 중 손가락 안에 드는 음식이 바로 계란 요리입니다. 간혹 계란을 먹은 후 아이들이 목이 멜까봐 두유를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꼭 피해야 하는 음식 조합입니다. 콩국과 두유에는 성장에 도움을 주는 리신과 트립토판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성분은 계란의 흰자에 많이 함유되어 있는 란송 단백과 결합하게 되어 오히려 영양 성분을 파괴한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계란과 콩국 또는 두유를 먹으면 각각의 음식이 갖고 있는 좋은 영양소와 가치를 떨어뜨리게 되는 것이지요. 여기서 잠깐 계란을 구입할 때 주의해야 할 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매끈하고 반짝거리는 계란이 좋아 보이시나요? 오래된 계란일수록 표면의 큐티클층이 벗겨져 매끈거리고 광택이 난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오히려 약간 거칠고 까끌한 느낌의 못생긴 계란이 좋습니다. 크기에 비해 약간 무거운 것이 좋고 흔들었을 때 소리가 나는 것은 신선하지 못하다고 하네요. 그리고 계란 표면에 반점이 있는지도 꼭 확인하세요. 이런 반점이 생긴 계란은 살모넬라균 등의 세균에 감염되었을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살모넬라균은 식중독을 일으키며 탈수, 경련, 혼미함 등의 증상을 동반할 수 있다고 하죠. 이렇게 잘 선택한 계란은 보관도 잘 하셔야겠죠. 계란은 씻지 않은 상태로 냉장고 깊숙하게 보관을 해야 계란의 보호막이 벗겨지지 않고 신선함을 유지할 수 있다고 하네요. 또한 계란의 둥근 부분에는 기실이라는 숨구멍이 있으므로 계란을 보관할 때 계란의 뾰족한 부분이 아래로 향하도록 해주세요. 계란을 만진 후에는 바로 손 씻는 습관도 중요합니다. 또 계란은 후라이를 해먹는 것보다 삶거나 반숙으로 먹을 때 영양소 파괴가 덜 된다고 하니 기억해주세요. 식탁 위에 터줏대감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달걀. 이번엔 반대로 계란과 궁합이 좋은 음식을 알아볼까요? 계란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첫 번째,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계란과 최고의 궁합을 자랑합니다. 계란에 부족한 비타민C와 식이섬유는 토마토가 채워주고 토마토에 부족한 단백질은 계란이 채워줍니다. 특히 토마토의 라이코펜 성분은 항암 효과가 있다고 잘 알려져 있는데요. 토마토에 열을 가해 조리해서 먹으면 라이코펜 흡수율을 5배나 높일 수 있기 때문에 계란과 함께 조리해 먹으면 더욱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어요. 계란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두 번째, 새우입니다. 노화 방지에는 아세틸콜린이 풍부한 새우와 계란이 좋습니다. 뇌의 신경 전달 물질 성분인 아세틸콜린이 부족하면 노화가 촉진되고 치매에 걸릴 확률이 높다고 하는데요. 계란 노른자에 들어있는 레시틴이 아세틸콜린의 원료가 됩니다. 계란의 레시틴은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추는데도 효과를 보여서 중장년층에게 필수적인 식재료죠. 또 계란 노른자 속 콜린은 아세틸콜린의 구성 성분으로 두뇌의 화학 활동을 증진시키고 지적 능력 개선에 관여해 알츠하이머 병의 치료나 증상 개선에도 효과가 있다고 전해집니다. 계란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세 번째, 치즈입니다. 완전 식품인 계란이지만 유제품에 비해서는 칼슘이 부족한 건 사실입니다. 치즈의 단백질은 유산균으로 발효되면서 감소하기 때문에 계란과 치즈를 함께 먹으면 서로를 보충해줄 수 있습니다. 단백질을 과하게 섭취하지 않으면서 서로 영양 보완이 가능합니다. 계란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네 번째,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에는 식이섬유가 다량 함유되어 있어 계란과 함께 섭취 시에 영양소와 장운동까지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을 수 있다네요. 계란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네 번째, 부추입니다. 부추는 비타민이 풍부하고 몸의 혈액순환을 도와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건강식품으로도 잘 알려져 있죠. 계란과 부추를 함께 섭취했을 때 몸의 기혈을 풀어 통증을 멈추게 하고 신장을 튼튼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100세 시대인 요즘 건강에 대한 관심은 날로 커져가는데요. 하루에도 수많은 매체를 통해 건강에 관련된 정보들이 쏟아져 나옵니다. 하지만 잘못된 정보로 나의 건강을 해치는 일이 없도록 양질의 정보를 걸러내는 눈이 필요합니다. 신뢰와 믿음으로 여러분과 함께 성장하는 건강 전문 채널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하고 알찬 꿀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가 행복한 그날까지 오늘도 건강하세요.